모지 쓸 때요. 어? 모지, 척부 모든 모든 테크닉이 똑같아. 그러니까 선생님들의 저기가 뭐냐면 이게 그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사람들이 이제 뾰족해졌다, 날카로워졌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약간만 집중을 안 해도 느낌이 완전 틀려질 수 있어요. 이게 조그만 실수 하나로 느낌이 완전 달라져요. 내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게 달라진다고. 어? 근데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 있단 말이야. 내가 느낌이 달라졌을 때 짚고 넘어가야 되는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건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승모근을 하는데 이 근육을 풀고 싶은 거지. 그치? 근데 나는 방향을 바꿀 거라는 계산을 항상 하고 있어야 되는데 방향을 바꿀 사람들이 여기를 아 빨리 풀, 이걸 풀어야겠다는 생각에 여기에 있다, 요걸 잡고 있어. 이렇게 시작을 해, 애초에.
음.
요, 요 근육을 이렇게 잡고 요걸 풀어야겠다 그러고 요걸 딱 이렇게 잡고 시작해. 어? 근데 거기다가 방향까지 바꿔버리니까 오히려 이 근육도 못 잡을 뿐더러 느낌이 어때? 어때죠? 어때졌어?
밀리는 느낌.
밀리고 뾰족하고 손톱 찝기고 이런 느낌이 난다고. 이해가 돼요?
네.
그러니까 이 근육을 잡았으면 내가 이 근육을 풀 거야, 이 결을 풀고자 하잖아. 그러면 얘보다 항상 처음엔 뭐라 그래? 넓게 잡으세요라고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넓게 잡으세요. 그치? 그치?
네.
왜? 어차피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들어갈 땐 다시 그 상태가 되거든. 이해가 돼요?
네.
그래서 다시 그 상태가 돼서 어차피 이렇게 들어가야지만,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거야. 이상하게 원장님 모지는 안 뾰족해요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
부드러워.
안 뾰족하고 안 뾰족하고 안 찔리는 느낌이라고 얘기를 되게 많이 한단 말이야. 그게 이 잡는 요소 때문에 그래. 선생님들은 여기를 잡아도 봐, 여기서 이 근육을 잡고 싶다라는 생각에 여기서 바로 여기서 요 상태에서 여기서 잡고 여기서 방향을 바꿔버리고 빠졌잖아. 이러면 빠져버린다고. 여기서 애초에 여기서 시작을 해버리니까 여기서 자, 잡고 바로 방향을 바꿔버리고 빠졌잖아 지금. 이해가 돼요? 나였으면 자 여기서 이 근육이 알아. 이 근육이라고. 그치? 얘를 넓게 잡죠. 애초에 넓게 잡아놓고 여기서 방향을 바꿨을 때가 이제 내가 원하는 근육이 된 거지. 거꾸로. 이해가 돼?
네.
그래서 내가 방향을 바꾸고 이걸 계산하고 넓게 잡은 거라고. 이해됐어? 그 다음에 하나. 그래서 내 모지는 넓은데 쑥 들어오는 느낌이 나는 거야.
이해가 돼요?
네.
척부도. 그러니까 척부도. 예를 들어서 자, 척부를 쓰는데 선생님들이 여기 근육을 이걸 하고 싶으니까 얘를 이렇게 당겨갖고 막 이렇게 그거 어떻게든 잡아보려고 어? 이러고 있단 말이야. 이게 아니라니까. 그냥 척추의 옆에다가 이렇게 방향만 딱 놔두고, 그치? 힘 빼고 놔두라니까. 자, 이제는 뭐가 할 거야? 몸이랑 팔과의 방향으로 넓게 만들 거라고. 이렇게 넓게. 아? 요렇게 해서 요렇게 들어가면 뾰족하다니까.
음.
요렇게 들어가면 뾰족해, 무조건. 이해됐어요?
네.
옆으로 오세요, 카메라. 자, 여기서 요렇게 들어가려니까 뾰족하는 거야. 이거 들리고 막 이런 현상들이 나오는 거라고.
음. 음.
이해됐어?
음.
그러니까 놓으라고 처음에는. 그치? 몸하고 팔로 내가 이제 들어갈 방향성을 만드는 거라니까. 이렇게 방향성을 만드는 거라고. 자, 그러면 나는 이만큼의 면으로 하게끔 벌써 방향을 바꿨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들어가도 자, 넓은데 깊어요 라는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야. 느낌?
좋아요.
이렇게 되는 거라고. 방향을 바꾸고 넓게 잡아놓고 쭉 갖고 들어가니까 어때? 느낌이?
부드럽고 깊이 들어가요.
부드럽지만 깊게 쭉 들어올 수 있었던 거라고. 이해됐어요?
네.
수구를 쓸 때도 그렇고 선생님들은 다 그래. 그러니까 뭔가 근육을 잡으면 얘를 아, 그거에서 시작하려고 그래. 막 습관적으로 잡았어? 한 템포 넓게 잡아. 왜? 방향 바꿀 거거든. 바꿀 걸 항상 머릿속에 놓으라고.
음.
이해됐어요?
네.
자, 치가이로 한번 해볼게. 옆으로. 자, 그러면 그 현상이 또 어디서 많이 나오냐? 이 고관절 같은 데서 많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들이 고관절이 자꾸 삑사리 나는 거야. 아니면 뾰족하고 아니면 날카롭고. 그 이유가 뭐냐? 자, 고관절 힘들게 이렇게 잡았단 말이야. 잡았으니 얘를 이렇게 거기에 딱 맞춘다. 촉부를. 그리고 힘을 여기서 딱 또 당겨.
어.
어디서 여기서 이미 틀렸어. 그게 아니고 여기다가 이렇게 천천히 얹혀놔. 그것도 이렇게 넓게. 그리고 아, 몸의 방향성을 제시하잖아. 그러면서 나 봐봐. 너 이 면을 그대로 다 쓴다고 나는. 이쪽으로 와야죠. 카메라가 이쪽으로 와야죠. 이쪽으로. 다 여기서 이 면 자체를 다 방향으로 바꿔서 이 면을 다 써버리잖아. 그러니까 날카롭지 않고 그냥 쭉 들어갈 수 있었던 거야, 나는. 쭉. 그래서 삑사리가 안 나는 거야, 내, 내가 하면. 근데 자, 바꾸지도 못하고 여기서 시작. 어.
바로 어 이거 왜 미끌려? 아, 내가 잘못 잡았나 보다. 그러면 이제 어디가? 원래 자리 맞았거든? 맞았는데 자기 잘못을 생각 안 하고 위치를 바꾸지 이제. 어디로? 거기 여기 밀리니까 일로. 이건 고관절이 아니야 이제. 애초에 틀려버렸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 이거 안 밀리네. 여기 맞네. 뭐가 맞아? 틀렸는데. 틀렸다고. 이해됐어? 여기가 맞았는데 본인들이 애초에 여기서 바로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삐 빠져버리는 거야 이렇게. 아니면 몸을 어 왜 안 되지? 아니면 찍고 이러면 안 된다고. 이해됐어요?
예.
자, 시작. 방향성을 잡아. 넓게 방향을 바꿔버렸잖아. 시작. 방향. 자, 시작. 방향. 몸이 딱 붙으면서 이렇게 내려와잖아. 맞아, 아니야? 그지? 그럼 여기서 힘을 주는 거야 이제? 아니야. 요렇게 이 상태에서 이거를 몸하고 팔을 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툭 밀고 내려가는 거야 그냥. 툭 밀고 내려가는 거라고. 봐. 여기서 이 상태에서 팔과 몸을 같이 다리 힘 빼면서 툭 내려가는 거라고. 툭 느낌?
완전 깊이 들어가요.
이렇게 내려가는 거라고. 자, 방향 바꿨어? 툭 내려가는 거라고. 이런 느낌이라고. 잡아. 바꿨어? 툭 같이 내려가잖아. 그치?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척부라니까. 이해됐어?
예.
자리 잡을 때 조금 원래 자리보다 넓게 잡고 시작하세요.
음.
바뀔 거거든, 각도가.
음.
이해됐어?
네.
아셨어요?
예, 예.
오케이. 해보세요. 사람들이 모지할 때 모지의 시작을 잡을 때요. 방향성 잡으라고 하잖아. 근데 방향성에 뭐를 잡아야 되냐면 리듬감을 잡아야 되거든. 리듬감? 어? 그럼 봐봐. 여기서 처음에 근육을 뾰족하게 잡지 마세요. 요 근육이라고 이렇게 근육 지정하고 이 근육에서 아 그거 집착하지 말고 그거를 좀 더 넓게 바꿔라. 맞지?
네.
네. 어, 잡아. 자, 봐요. 그래서 시작 그러면은 힘의 방향, 몸의 중심 뒤로 빼고, 그치? 항상 어깨보다 뒤에. 그치? 힘의 방향 바꾸세요 라고 얘기하잖아. 그치? 힘의 방향 바꾸세요. 그치? 그지? 네. 그 다음에 그냥 쭉 뻗어라, 쭉 뻗어라, 쭉 뻗어라 이런 느낌이잖아. 맞지? 그러면 이거를 자 계산을 하지 않고도 힘 빼고, 자, 요 상태에서 잡았어. 잡아놓고 처음에는 요만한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자 봐봐. 힘의 방향 바꾸고 두, 셋, 두, 셋, 둘. 요런 느낌이야. 이런 리듬이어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맞지? 이 지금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빼고 하나, 빼고 둘, 빼고 셋. 이렇게 했잖아 지금. 그 리듬 맞지? 하나, 둘, 셋. 맞지? 자, 요것만 이제 이 리듬만 찾아주면 거기서 요거를 좀 더 크게만 그리면 되겠네. 크게만. 하나, 둘, 셋. 이러면 압은 저절로 들어갈 거라는 얘기야. 자, 좀 더 크게. 둘, 셋, 둘, 둘, 셋, 둘. 느낌? 느낌?
좋아요.
잘 들어가죠?
네.
끝났네. 결국 이거야. 방향성 바꾸고 쭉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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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리듬감부터 먼저 잡으라고 막 처음부터 막 하려고 애쓰지 말고. 자, 오케이 됐어요. 예를 들어서 봐. 내가 여기서 목을 하는데 처음부터 시작 방향 방향 바꾸고 방향 바꾸고 이게 아니라, 그치? 자, 방향 바꾸고 하나. 처음에는 지금 봐봐. 원을 요만큼만 그리는 거야. 근데 내 손 봐봐. 시작. 그냥 한 듯 안 한 듯 느낌. 하나, 둘. 요런, 저, 요런 느낌이잖아, 지금. 방향 바꾸고 둘, 셋, 둘. 지금 작게 그리고 있는 거지, 원을.
네.
맞아요?
네.
네.
하나, 하나, 하나. 방향 바꾸고 둘, 빼고 둘, 빼고 둘, 빼고 둘. 이런 느낌이잖아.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그러면 이 느낌은 이제 원을 좀 더 크게 그리면 되는 거잖아. 요 느낌에서 큰 느낌만 주면 되는 거잖아. 맞지? 어? 지금 원을 하나, 하나 이렇게 그리고 있는 걸 내가 하나, 하나로 바꾸면 되는 거잖아. 맞잖아.
네.
그러면 시작. 하나, 처음엔 작게 하나, 둘, 셋 하다가 크게 시작. 툭, 셋, 툭. 끝났네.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느낌?
좋아요.
맞아, 아니야? 근데 여기에 전제 조건이 있다라고 하는 거잖아. 뭐? 자, 몸이 어깨보다 동일선상에 있지 마라. 앞으로 나와서도 안 된다. 그치?
네.
전제 조건. 몸은 항상 이 어깨보다 뒤에 있어야 된다. 축이. 몸의 힘의 중심이 뒤에 있어야 된다. 맞지? 일 번. 이 번. 방향을 바꿔야 된다. 팔을 돌려서 방향을 바꿔야 된다. 그치? 그 다음에는 그냥 리듬만 찾아보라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한 두세 번 해. 하다가 하나, 둘, 셋. 이래도 뭐라 안 한다고. 뭐라 안 한다고. 처음부터 막 해야지만 잘하는 거 아니라고. 이해됐어요?
네.
이해되셨나요?
네.
네.
이해됐어요?
네.
어. 자, 척부, 척부 할 때, 봐. 그럼 척부가 같은 거네. 여기서, 자, 힘의 방향 바꿔. 이거를 잊지 마. 그러니까 방향을 바꾼 거야. 방향을. 자, 우리가 여기다 봐봐. 여기다 놨어. 놨지요? 근데 이렇게 딱 놔둔 상태에서 몸을 쓰려고 그러자 무조건 수평의 지금 방향이야. 지금 내가 이렇게 된다고. 이 상태에서는. 아직 방향을 못 바꾼 거야. 근데 내가 누르고자 하는 곳은 여기잖아. 그럼 방향을 수평을 어떻게 바꿔야 돼? 수직으로 바꿔야 될 거 아니야. 몸의 방향이 지금 수평이라니까. 근데 얘를 뭘로 바꿔야 돼? 수직으로 바꿔야 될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아무리 딱 누르려고 해도 몸이 수평이긴 상태, 방향을 안 바꿨기 때문에 수평으로밖에 안 가. 이게 몸이 수평으로밖에 안 간다고. 그래서 팔에 힘을 주고 엉뚱한 짓을 하는 거야. 이해돼요?
네.
수평인 상태를 수직으로 바꿔야 되잖아. 시작이 이래야 된다고. 그래서 시작 그러면 한번 뛰었다가 방향을 수직으로 바꾼 거라니까. 나는 지금 방향을 내가 넣고자 하는 이쪽에 수직으로 바꾼 거라고 지금. 자, 요렇게 수평으로 돼 있는 몸을 시작 수직으로 바꾼 거라고. 이해됐어? 지금 이 말이 이해돼?
네.
그럼 그 다음에는 자 봐봐. 요걸 수직으로 딱 바꿨잖아. 바꿨잖아. 그러면 요 상태에서 자, 다리에 힘을 주면 이렇게 꼬꾸라지게 된다고. 어? 그렇잖아. 자, 수직으로 바꿨잖아. 그럼 모든 힘을 놓으면서 얘랑 몸과 팔을 같이 이 방향으로 그대로 밀고 내려가는 거지. 이렇게. 맞아, 아니야? 맞잖아. 그래야 되는데 힘을 못 풀어버리면 안 된다니까. 결국은 척부는 수평으로 되어 있는 몸의 방향을 수직으로 바꾼 다음에 그냥 내려가면 돼. 척부의 핵심이라고 이게. 이해됐어?
네.
예. 자, 다시 들어봐. 수평으로 돼 있어. 지금 내 몸의 이동은 이거는 무조건 수평이야 지금은. 이해됐어? 엉덩이만 왔다 갔다 할 뿐이라고. 맞아?
네.
그지? 그러니까 이 몸의 중심을 수직으로 바꿨어. 맞지? 그 다음 그냥 그대로 몸하고 같이 밀어. 하나, 둘, 셋. 미는 거야, 이쪽으로. 수직으로 미는 거야. 몸하고 팔을 같이 미는 거라고. 몸하고 팔을 같이 툭 미는 거라고. 어? 이걸 이해를 해야 돼. 근데 미는 걸 일로 밀 거냐, 일로 밀 거냐, 이런 차이일 뿐이라고. 자, 그럼 척부로 여기를 했을 때 봐봐. 여기는 일로 밀어야 되잖아. 이렇게 밀어야 되잖아. 맞지?
네.
근데 여기 내리막길에서는 이렇게 밀어야 되잖아. 맞지?
네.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완전 승모근 라인에서는 이렇게 밀어야 될 거잖아.
네. 음. 네.
방향성만 바뀐 거잖아. 결국은 몸으로 미는데 얘를 몸하고 팔이 같이 같은 방향에서 같은 미는 거야. 이렇게. 맞지?
네.
이렇게 할 거냐? 이렇게 할 거냐? 아니면 이렇게 할 거냐? 이 차이일 뿐이잖아. 결국 몸이 뒤에서 밀어주는 건 똑같다니까. 그러니까 이 기초적인 원리를 생각을 해야 돼, 우리는. 이해가 돼요?
네.
네.
그걸 생각하고 그거를 연습을 해야 되는 거라고. 이해됐지?
네.
네.
자, 하다못해 왜 여기서 선생님들이 여기서 이런 동작도 안 됐던 이유가 뭐냐면, 봐. 여기서 이 동작을 하는데도 얘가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자, 여기서 몸은 이렇게 놔두고 여기서 움직 바로 하려고 그러면 몸이 이렇게 쓴다니까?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내 뜻대로. 몸의 방향성이 안 나왔잖아, 지금. 그치?
음.
여기서 방향은 이거잖아.
음.
앞에 방향이 이거 맞지?
네.
이거 이렇게 해?
음.
그건 아닐 거잖아. 네. 이 근육에 넣으려면 이렇게 넣어야 되잖아. 맞지? 방향 맞지?
네네.
네. 그러면 요, 요 상태에 딱 놔뒀다 해서 어떻게 이게 이 상태야? 아니라고. 지금은. 몸의 이동 시작하라 이렇게 된다고. 몸은 수평으로 움직이게 돼 있어. 시작 이렇게 된다고 몸이. 이해됐어요? 그러니 자, 먼저 뭐부터 해라?
방향성.
자, 이렇게 수평으로 되어 있는 거 시작 방향부터 바꿔라. 시작 방향부터 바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계속. 이해됐어요? 지금 수직으로 바꿨잖아. 시작 수직으로 바꿨잖아. 맞지? 그럼 그대로 얘랑 나랑 같이 내리기면 끝나네. 바꾸고 투, 셋 느낌?
좋아요.
바꾸고 투, 셋 느낌?
좋아요.
투, 셋 끝났네. 방향만 바꾸면 끝나는 곳이라고, 이런 데가. 이해됐어요?
네.
지금 내 말이 이해됐지?
네네.
어렵지 않지?
네.
어. 방향을 안 바꾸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 척도는 뭐? 방향, 그 다음에 같이 몸하고 팔을 같이 밀어만 주면 된다. 이해되셨어요?
네.
어, 여기까지 고생들 하셨어요.